바른 뉴스, 알찬 정보로 빛고을의 아침을 열어드립니다. 빛고을 아침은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갑니다. 청취자 의견이나 뉴스 제보는 529개 1111번이나 인터넷 홈페이지 www.kjbbs.co.kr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국 정치판을 바꿔보자며 지난달 12일 대안신당이 창당했습니다. 기득권 정치와 갑질 정치를 끝내기 위해서는 강력한 경쟁 정당이 필요하다고 호소하고 있는데요. 대안신당 최경환 대표를 초대석에 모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최경환 의원입니다.
네, 당 대표에 취임하셨는데 어깨가 많이 무거우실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네.
어떻습니까?
예, 어깨가 참 무겁고 책임감을 많이 느낍니다. 특히 우리 호남, 광주, 전남북 그 호남 기반의 제 정당들이 이렇게 뿔뿔이 흩어져 있는데, 예, 제가 취임한 것은 그것을 하나로 뭉치는 통합운동에서 성과를 내는 게 제 목표입니다. 이런 점에서 선거는 다가오고 여러 가지 어깨가 무겁습니다. 꼭 성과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대안신당이 지난달 12일에 창당을 했죠.
네네네.
이 당의 정체성과 또 방향성은 어떻게 되는지 우리 지역민들에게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저희 대안신당은 이제 중도개혁 통합노선 통합을 하자는 입장으로 출범했는데요.
네,
저번에 작년에 보여줬던 4+1을 통해서 선거법, 공수처법, 검찰개혁 부분을 일정 진전을 시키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개혁연합의 한 축이다, 노선상에서는 이렇게 보시고요. 또 호남 기반의 어떤 어떻게 이렇게 말씀드릴 게 있겠는데 5.18 정신에 좀 온전한 실천 세력이 되고 명맥이 끊어지고 거의 이제 사라질 것 같은 김대중 정치의 맥을 이어가는 세력, 이런 입장이고 좀 저희들이 좀 호남을 대표하는 정당으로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대안신당에 지금 현역 의원 8분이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 초선인 이 최경환 대표께서 이제 당 대표를 맡지 않았습니까?
예.
여기에는 어떤 특별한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새로운 출발을 하고 이제 새로운 그릇을 만드는 과정에서 새로운 얼굴들, 신진 세력들이 나서서 해야 된다는 의견도 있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총선을 앞두고 중진 의원님들의 역할도 있지만은 여러 가지 이해관계나 여러 가지 이제 뭐 정치적인 여러 가지 관계들 때문에 초선 의원이 맡는 게 통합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겠다 이런 판단에서 제가 맡게 되었습니다. 네.
네. 앞서도 이제 대표께서도 말씀을 하셨지만은 이 대안신당을 창당하면서 이 최대 과제로 진보와 중도의 통합을 꼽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3세력을 통합하겠다 이런 의미인데 제3세력 통합의 의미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시죠.
예, 저는 지난 한 4년 동안 초선으로서 국회 경험을 했는데 제 느낌은 사람은 두 다리로 걸을 수 있지만 한국 정치는 두 정당만으로는 아무것도 알 수 없다. 중간지대의 완충 역할을 하고 대화와 타협을 유도하는 그런 중도개혁 정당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걸 과거에 국민의당이 했었고 이번 작년에는 4+1 개혁연대를 통해서 그걸 보여줬습니다. 그런 점에서 민주당이 맏형 역할을 하고 있는데 너무나 진영과 이념에 좀 뭉쳐있고 계파성과 패권의식이 강한 정치를 하고 있어요. 확장성이 없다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우리 개혁통합정당이 개혁진영 한 축으로서 국회를 정상화시키고 또 문재인 정부의 남은 2년 동안의 국정과제도 안정화시키고 더 중요한 것은 2년 후에 있을 대선에서 개혁진영의 정권 재창출의 기반을 이번 총선에 쌓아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통합운동을 제3세력 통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 대안신당 입장에서는 이제 지난 총선에서 그야말로 국민의당의 녹색 돌풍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이번에도 기대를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어떻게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예, 지금 여론 지형, 정치 지형에서는 참으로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과거 한번 이렇게 크게 녹색 돌풍을 일으켜 주셨는데 중간에 분열과 분열을 거듭하면서 지역민들의 실망이 큽니다. 그런 점에서는 크게 저희들이 면목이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녹색 돌풍까지는 아니더라도 호남에서 1대1 경쟁 구도가 만들어낸다면, 즉 정치 경쟁 체제가 이게 정착이 된다면은 이번 총선에서도 좀 해볼 수 있다. 그래서 호남 일당으로서의 자리를 지키자는 목표를 가지고 지금 통합운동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대안신당과 민주평화당 그리고 바른미래당이 이 통합 논의를 지금 하고 있죠?
네.
어떻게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예, 이 국민적, 특히 지역민들의 압력이 큽니다. 빨리 통합을 하라. 합쳐서 표를 달라게 해야지 이렇게 뿔뿔이 흩어져서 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또 정치 지도자들 사이의 공감대도 커져 있고요. 그래서 민주평화당은 전체적으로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고, 바른미래당은 아시는 것처럼 손학규 대표를 둘러싼 내부 정리가 좀 필요한데 이것도 이번 주나 다음 주 내에 정리가 돼서 2월 15일이 이제 4.15 총선 두 달 전인데요. 그 전까지는 가시적으로 그 3당 통합선언과 같은 형태의 그 진전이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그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안철수 전 국민의당 대표가 이 귀국 다음 날인 지난달 20일에 첫 지방 일정으로 광주에 와서 사과를 했습니다. 이 중앙과 지역 정치권에서의 이제 안 전 대표의 영향력은 어느 정도나 될 것으로 예상을 하십니까?
그러니까 4년 전 우리 호남인이 주축이 돼가지고 국민의당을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 한국 정치사에서 좀 획기적인 <coughs> 3당 정립체제를 만드는 사건이었는데요. 안 전 대표께서 대선을 지나면서 너무 쉽게 그걸 무너뜨려 버렸어요.
네.
그래서 우리 특히 호남 사람들은 왜 한국당 잔존 세력들과 이렇게 아무런 호남인들에게 설명도 없이 우클릭을 했느냐, 그쪽으로 분열을 해버렸느냐, 그리고 왜 호남이 만들어졌는데 그렇게 설명 없이 탈호남을 해버렸느냐에 대해 상당히 안 대표에게 신뢰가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들어와서 5.18도 오시고 그랬지만 사죄하고 좀 이렇게 석고대죄하고 백의종군의 모습을 보이는 모습을 기대를 했었는데 손학규 대표에게 당신 나가라, 내가 하겠다.
네.
그리고 지금 또 나홀로 정당식으로 몇몇 분 모아서 창당을 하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좀 회의적인 게 우리 지역에도 많고 각종 여론조사에서도 전국적으로도 영향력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 않겠느냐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앞으로 안철수 신당이 가셔야 될 것 같은데 이 안 전 대표 신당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그러니까 그 당을 만드는 과정이나 이런 부분들이 새로운 인재영입이나 또 확장성을 전혀 보여주지 않고 있어요, 지금까지는. 그래서 아마도 준연동형 선거제 비례대표제를 활용해서 좌파 비례의석을 몇 개 확보하려는 계획이 아닌가 하는 모습이 보이고, 또 그분은 철저히 그 반문연대 보수연합의 한 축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네.
어제도 보니까 4+1 개혁연대, 지난 연말에 큰 성과를 냈던 4+ 개혁연대를 맹비난을 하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점에서 저희들하고는 많은 결이 다르고 그런 노선을 가지고 얼마만큼 성과를 낼 수 있을지는 저도 좀 의문이 되는 상황입니다.
네. 물론 이제 노선이 좀 다르고는 하지만은 총선을 앞두고 혹시 안 전 대표 신당과 어떤 통합 논의를 하실 의향은 없으신지요?
지금으로서는 이제 이미 좀 그 노선이 차이가 분명해지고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런 통합 논의는 이제 진행시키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라 보고 있고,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총선이 이제 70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총선 구도는 어떻게 전망을 하십니까?
그 호남권과 비호남권의 분위기가 많은 차이가 있는데요. 아무튼 전체 전국적으로는 다당제 정치 환경에서 치러지는 선거입니다. 그러니까 민주당과 한국당이 거대 정당이 있긴 하지만 여러 가지 정당들이 보수당도 좀 나눠지고 개혁진영도 나눠지고 대안신당, 정의당 이렇게 많은 다당제 정치 환경이 만들어지고 어느 정당도 과반수 정당을 얻기 힘든 정치 선거제 제도이거든요.
네.
이런 점에서 그 총선 구도가 그리고 다당제 하에서 이루어진다는 것, 특히 호남에서는 민주당과 우리 통합된 개혁통합정당과의 어떤 경쟁 이런 구도가 만들어지길 기대하고 있고요. 그런 점에서 선거 결과도 다당제 형태 하에서 21대 국회를 어떻게 운영하는가 하는 문제도 초미의 관심사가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당 차원에서 총선 전략은 어떻게 세우고 있습니까?
예, 뭐 여러 가지 저희들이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통합, 뿔뿔이 흩어져 있는 제3세력의 결집과 통합을 얼마만큼 단시일 내에 이룩하느냐. 거기에다가 플러스 알파 수도권이나 또 청년 세대나 원로 중진들, 지금 3세력의 출범을 기다리고 있는 여러 지지자들과 예상 후보자들을 얼마만큼 흡수하느냐 이런 문제거든요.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그런 그 통합에 매진을 할 수밖에 없다. 이런 통합운동에 매진해서 성과를 내는 게 시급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총선 전략을 거기에 기반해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최경환 의원께서는 이제 당 대표시기도 하지만은 지역구 선거에도 신경을 많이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 지역구가 이제 광주 북구 을인데 예비 후보로 등록을 하셨죠?
네, 등록을 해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지금 통합 논의도 활발히 하셔야 되고 또 지역구 활동도 하셔야 되는데 어려움은 없으신지요?
제가 주말에 광주에서 활동을 하다가 이번엔 요즘은 그냥 하루에도 일주일에도 한 두세 차례 서울을 오고 가면서 이제 중앙당 업무도 보고 지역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네,
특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제부터 확진자가 광주에 한번 나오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대면 접촉 선거운동은 실제 어려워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들도 후보들도 머쓱하고 상당히 유권자들도 힘들어하셔요. 그래서 가능하면 이제 온라인 SNS나 전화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여러 가지 소통을 하고 있고 최선을 다해서 지역 활동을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올해 이제 이 우리 지역에서 가장 큰 화두는 뭐니 뭐니 해도 5.18 40주년과 또 진상규명위원회 활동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 진상규명을 위해서 정치권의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이 정말로 필수적일 것 같은데 앞으로 어떻게 이 문제를 좀 풀어나가야 된다고 보십니까?
예, 이제 작년에 이제 진상규명법이 통과되고 진상규명위원회가 출범을 했습니다.
네.
예, 우리 대안신당 저를 포함해서 여러 의원들이 주도적으로 해서 이렇게 성과를 낸 부분인데요. 먼저 이 40년 전 5.18이 이런 시민 살상 행위, 국가폭력이 누구에 의해서 사용되어 있는지 이것들이 명확히 이제 밝혀져야 하는 거고요. 또 여러 가지 의혹, 밝혀지지 않은 의혹들, 암매장, 성폭력, 헬기 출격, 뭐 이런 의혹들을 시급하다고 보고요. 또 40년 그 과정에서 많은 왜곡의 시도, 폄훼를 했던 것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그렇게 이루어졌는지 그것도 밝혀져야 되고, 가장 중요한 것은 국가공인보고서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5.18에 대한 국가공인보고서가 만들어져서 재판의 증거가 되고 기록에 교과서 수록에 근거가 되는 5.18 관련 국가공인보고서가 만들어지는 게 중요한데, 한 3년간 조사를 할 수 있는데 저는 가능하면 문재인 정부 내에 이런 모든 작업들이 완수돼야 된다고 보고요.
네.
국회의원들뿐만 아니라 모든 시민들이 정말 앞으로 어려움이 많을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적극 지원하고 성원하는 관심을 갖는 게 무엇보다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께 좀 개인적인 질문을 좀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네.
최경환 의원 하면은 김대중 전 대통령의 마지막 비서관이라는 이 타이틀이 늘 따라다니지 않습니까?
네.
참 명예로우면서도 어떤 때는 좀 부담으로 다가올 것 같은데 대표님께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을 마지막까지 모셨던 비서관으로서 또 5.18 민주유공자로서 광주 호남 시대를 함께했던 입장에서 또 지역 정치인으로서 어떻게든 우리 국가적 과제도 중요하지만 지역을 위해서 또 호남 정치도 회복하고 또 끊어져 소멸돼가는 김대중 정치의 맥도 이어가야 된다는 그런 부담을 항상 가지고 있고 매일매일 김대중 대통령께서 살아계신다면 저에게 어떤 말씀을 주셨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자, 마지막으로 대안신당 대표로서 광주 전남 시도민들께 꼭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죠.
예, 초선 의원이지만 대안신당 초대 당대표를 맡았습니다. 이번에 저희 과제는 뿔뿔이 흩어져 있는 통합 중도개혁 세력 호남 주도의 통합운동을 성공시켜서 4.15 총선에서 일정한 가시적인 성과를 내가지고 지역민들의 평가를 받는 것입니다. 우리 광주 호남에서도 전남에서도 이제 정치 경쟁 체제가 필요하고 그것이 더 많은 우리 주민들의 이익이 된다. 대한민국 정치 발전에도 기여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많은 성원해 주시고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번 총선에서 대안신당의 선전을 기대하겠습니다. 바쁘신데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대안신당 최경환 대표와 함께했습니다.